봐주지 않을 거야. 서로 좋은 duel을 하자.
듀얼의 세계가 얼마나 넓은지 내가 친히 가르쳐 주겠어요.
Duel!
Duel! 내가 할 차례군요. 나와라, 엔티기어 나이트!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
내 차례야. Draw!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놓겠어. 자, 나와라. 사이버 추추! 배틀! 사이버 추추 공격! 노벨 포트!
No no no! 안 통합니다.
내 차례를 끝낼게.
특별 강의를 해주죠. 내가 할 차례고 draw예요. 나와라, 엔티기어 비스트!
잠시 실례할게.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속공 마법이야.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
간다! 내 차례야. Draw! 카드를 덮어두겠어. 간다. 배틀! 확실히 깨닫게 해주지. 몬스터로 직접 공격!
뭐? 큰일이군요.
내 차례는 끝났어.
계산대로예요. 내 차례입니다. 이를 어쩐담. Draw! 신속 마법 엔티기어 캐슬 발동! 나와라, 엔티기어 바! 배틀이다 이 말씀 해치워 주겠어요. 엔티기어 비스트! 프레셔스.
제법인걸?
오호호호! 직접 공격하겠어요.
아!
아주 위험하군요.
아직이야. 아직 버틸 수 있어.
당신 차례예요.
여기서 질 수는 없어. 내 차례야. Duel을 향한 내 마음을 모두 보여주겠어. Draw! 마법 카드, 융합 발동! 진정한 프리마는 자신의 빛으로 무대를 밝히며 춤을 추지. 나와라, 사이버 블레이더!
배틀! 원망은 하지 마. 몬스터로 공격한다.
학생 여러분, 방금 그건 나쁜 예로서 결코, 결코 흉내내면 안 된다 이 말씀!
자기가 고민해서 덱을 만들고 자기 능력을 다해 싸우는 게 듀얼이야. 다시 도전하도록 해.